안녕하십니까. 유니크TV의 이성필 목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난번에 이어서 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가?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 많은 기독교인들이 유대인들의 모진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핍박 때문에 유대교를 버리고 기독교로 개종했던 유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등한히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떤 사람은 게으름을 피웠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까지 예수의 이름으로 해오던 사랑과 선행을 중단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와 기도와 성도의 교제를 위해서 모이는 일에 등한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꾸만 예수님이 마련해 놓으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에서 멀어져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세상으로 나아가고, 신앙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쾌락으로 나아가고, 열심히 나아가지 못하고 게으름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때 너무나 안타까운 나머지 히브리 기자는 이 길이 어떤 길인데 이 길을 등한히 하고 이 길로 나아가기를 게을리하느냐 하면서 어떻게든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린 것은 어떤 고속도로가 뚫린 것보다, 어느 하늘길이 열린 것보다, 어느 바닷길이 열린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의 길입니다. 예전에는 열리지 않았던 길입니다. 그 길을 열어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지만 열 수 없었던 길이었습니다. 공자와 맹자가 열 수 없었던 길입니다. 석가모니도 열지 못했던 길입니다. 소크라테스도 열지 못했던 길이요, 플라톤도 열지 못했던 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홀로 그 길을 여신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찢기시고 자신의 피를 흘림으로 마련해 놓으신 길입니다.
예수님은 이 길을 열어놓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초청을 하셨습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말 고마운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기자는 그 길은 예수의 피를 힘입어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이 우리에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만 믿으면 누구든지 언제든지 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 구원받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우리에게 활짝 열렸습니다. 그 길로 들어서면 생명이 있고 행복이 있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축복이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 길을 가지 않습니까? 가지 말라고 해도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려워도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힘들어도 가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가야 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데리고 함께 가야 합니다. 안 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억지로라도 데리고 가야 할 것입니다. 주저하는 사람이 있으면 잡아 끌어서라도 같이 가야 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길이 정말 그런 길이라고 확신하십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이 길을 걸어가기로 부름받은 옆에 있는 가족들과 성도들과 함께 격려하고 서로 돌보면서 함께 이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모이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러 모이고 기도하러 모이고 성도의 교제를 위해서 모이는 것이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계략입니다. 모이기를 힘쓸수록, 모이기가 어려울수록, 주님의 재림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열심히 모여서 하나님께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께 나아갔습니까? 얼마나 열심히 주의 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까? 혹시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처럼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을 등한히 하지 않고 있습니까? 이 길은 보통 길이 아닙니다. 이 길은 선택적인 길이 아닙니다. 대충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재미로 나아가는 길이 아닙니다. 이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이 길은 행복의 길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힘들다고 포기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길은 생명의 길이요, 영광의 길이요, 승리의 길입니다. 이 길은 행복의 길이요, 고난의 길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열어놓으신 길이요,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영원의 길입니다. 이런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길로 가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